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엔화와 미국 달러, 증시, 그리고 엔캐리 이런 경제 이야기 좀 드리고, 그 다음에 팍스 아메리카나 미국 패권과 그리고 크게 서구의 패권 수백 년 동안 진행되었죠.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달러와 증시 기둥, 엔캐리 무너지다, 엔캐리 unwind를 의미하는 겁니다. 팍스 아메리카나 오십 년, 크로스 아틀란틱 오백 년, 이것이 무너진다. 먼저 미국 경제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미국에서 어느 정도 잡이 이제 지난달에 만들어졌는지 여기에 대한 지표가 나왔습니다. 십일만 사천 개로 예상치를 크게 하회했습니다. 충격적이죠. 이 뉴스 때문에 미국에서 이제 금리가 크게 하락하고 국채가 이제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미국의 매크로 지표가 계속 악화되었는데 오늘은 이제 큰 거 한 방이 날랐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미국 증시도 급락했죠. 고용 지표 소식 때문에 오늘 이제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앞으로 더 심각한 문제가 다가올 수 있다. 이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이제 국채 수익률이 계속 올랐습니다. 이때는 전 세계에서 미국 국채를 투매하거나 혹은 사지 않았습니다. 신규로 사지 않기 때문에 미국이 금리를 계속 더 줘야 되는 거죠. 이 옥션 시장에서 이제 저쪽에서 이제 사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제 수익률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미국은 이때 큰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미국보다 더 심각한 사태가 이제 영국에서 터졌습니다. 영란은행 위기죠. 이 시기에 서구 선진국 지세븐을 중심으로 이제 경제력이 강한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데이지 체인을 만들게 됩니다. 유동성을 만들어서 상대방 나라의 채권을 사주는 거죠. 이거는 일종의 편법입니다. 미국이 뭐 유동성을 창출해서 미국 국채를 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이 유동성을 만들어서 영국 국채를 사고 일본이 유동성을 만들어서 미국 국채를 사고 이런 식으로 물고 물리는 거죠. 어쨌든 이런 땜빵 조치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국채 수익률이 하락을 했습니다. 국채 시장이 좀 안정을 되찾았죠. 이 시기에 영국이 특히 위험했습니다. 어쨌든 이들 나라들이 모여서 땜빵을 해서 금융시장은 안정을 했습니다만, 그러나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공적 부채입니다. 미국은 코땡땡 뭐 이런 사태를 거치면서 지나치게 많은 이제 빚을 진 겁니다. 뭐 지나치게 많다 이 정도를 넘어선 차원이죠. 그리고 다른 서구 국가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을 들여다보면은 물론 일본 정부는 이제 많은 공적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총합으로 이제 세계 최대의 채권 국가죠. 그래서 이제 일본은 상당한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미국이라든가 다른 나라는 일본이 많은 유동성을 공급해 주기를 기대를 했습니다. 뭐 우리 눈엔 드러나지 않지만 밑에서 많은 압력이 들어왔을 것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계속 이제 많은 유동성을 이렇게 공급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일본의 유동성에 의해서 이 전 세계 증시가 이렇게 쑥 오르게 됩니다.
일본은 유동성을 공급해도 이제 이자가 워낙 싸기 때문에 자, 이렇게 차익 거래를 하면은 상당한 이익을 취할 수 있습니다. 엔화를 빌려서 미국의 국채를 사서 이제 이자 수익을 먹는다든가 뭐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죠. 이런 일본의 낮은 금리 유동성, 여기 이제 전 세계가 뭐 중독된 듯이 이렇게 달려든 겁니다. 일본에서 파이낸싱하고 그리고 엔화를 바꾸어서 다른 나라에 투자를 하는 거죠. 이 엔캐리가 미국 증시의 버블 그리고 뭐 다양한 부문의 자산시장의 버블 여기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 엔캐리가 unwind 되게 되면은 전 세계 자산시장은 뭐 크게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 사태가 이번에 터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먼저 상업용 부동산 이야기 중간에 잠깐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가장 심각한 것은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일단 뭐 맨하탄 다운타운 이런 데 보면은 이제 빌딩에 뭐 이렇게 사무실들이 비어 있습니다. 뭐 공실률이 뭐 거의 한 뭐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어떤 빌딩이 있으면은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정도만 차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이렇게 뉴스를 보면은 상업용 부동산이 헐값에 팔려나가고 뭐 이런 기사들이 계속 뜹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자산 운용사들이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홍콩의 상업용 부동산 이런 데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봤죠. 뭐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과거 뉴스에서 보셨을 겁니다. 한 일 년 전에 한국에서도 이슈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자 미국에서는 이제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에 삼억 삼천이백만 불에 이 빌딩이 팔렸는데 이게 팔백오십만 불에 옥션에 나왔다. 물론 이 기사 자체는 조금 이제 어폐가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 유비에스가 이 건물 대지와 함께 통째로 산 겁니다. 삼억 삼천이백만 불이죠. 그런데 임대 사업이 잘 되지 않는 겁니다. 계속 적자죠. 뭐 빌딩은 텅텅 비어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결국 이 임대 부문만, 이 토지 대지는 이제 그대로 있어요. 유비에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장사가 잘 안 되는 임대 사업, 요것만 뜯어서 일단 팔백만 불에 팔아, 팔백오십만 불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팔백오십만 불에 투자 가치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많은 분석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여기에 들어와 있는 회사들은 떠난다는 거죠. 그리고 동아일보, 뭐 이것은 일 년 전 기사입니다. 한국의 자산회사들이 뭐 해외 이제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보았다. 뭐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신문에서 읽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엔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엔화가 급등했습니다. 백육십 한 삼 정도 찍었다가 그 다음에 급등을 해서 지금 백사십칠 대로 이제 떨어졌습니다. 한 일 년 전 가격대로 이렇게 돌아온 겁니다. 그동안 엔캐리 트레이드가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엔화는 이제 계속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그러다가 엔캐리 트레이드가 unwind 되면서 엔화는 급등했습니다. 엔화를 빌려서 미국 달러로 바꾸고 이제 미국의 주식을 산다거나 뭐 채권을 산다거나 이것이 역전이 되는 거죠. 이제 미국의 이제 주식을 팔고 비트코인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런 이제 어떤 자산, 투자 자산 이것을 팔고 엔화로 바꾸어서 이제 갚아버리는 거죠.
일단 뭐 어느 정도 수익이 있을 때 빨리 이렇게 엔캐리 unwind를 한 다음에 엔화를 이제 갚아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엔화가 더 급등하게 되면은 큰 손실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엔캐리 트레이드가 unwind 될 때 이것은 금방 멈추지 않습니다. 미친 듯이 달려갑니다. 뭐 투매, 투매를 부르는 거죠. 그 다음에 overshooting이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다시 제자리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당장 멈출 거라 이렇게 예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산시장 급락 스피드도 대단히 빠릅니다. 물론 미국 증시가 하락하다가 또 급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미국 연준 관계자들이 야, 금리를 하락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건 역시 폭탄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게 되면은 지금 이제 일본은 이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금리 격차가 더 줄어들게 되는 거죠. 엔화 상승에 대한 공포가 시장에 더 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캐리 trade unwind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하면 이자 싸다고 엔화를 덥석 빌립니다. 그리고 이제 막 이렇게 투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자, 일본이 이제 금리를 올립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오히려 금리를 내리게 되는 거죠. 미국 국채를 빨리 덤프하고 엔화를 사서 이제 갚아버리려고 사람들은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투기적인 거래 빌려서 투기를 했을 경우 많은 경우 이들은 큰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캐리 트레이드는 대단히 위험한 거죠. 이 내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삼십 년 동안 자국 통화에 대한 이자가 이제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 결과 이 삼십 년 동안 투자자는 거의 이제 저리에 엔화를 빌려서, 무료는 아닙니다. 이 엔화를 빌려서 전 세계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들은 해외 이제 국채나 나스닥을 포함한 위험 자산에 이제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Bank of Japan이 수년 만에 처음으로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금리 인상과 시장에 대한 신호로 인해서 투자자들은 그동안 야, 저리에 공짜로 돈을 빌렸다라고 생각했는데 엔화 가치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거 공짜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청산하고 빨리 갚으려고 하는 거죠. 지금 이제 털고 갚는 것, 이것도 그나마 나은 겁니다. 조만간에 엔화가 더 상승했을 경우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누적된 엔캐리 트레이드가 포 trillion 달러, 사조 달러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뭐 이것이 전부 다 이렇게 unwind 되지는 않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상당 포션만 unwind 된다면 이것은 뭐 글로벌 자산 시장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니케이도 이제 급락을 했습니다. 오늘은 뭐 거의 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야간 시장 다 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에스앤피 파이브도 이제 빠졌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입니다. 비트코인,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이 여기에 포함되느냐 아니냐 이 차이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비트코인은 명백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좀 오해하는데 비트코인은 투자할 가치가 있는 자산임에는 분명합니다. 디지털 자산입니다. 유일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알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이 아닙니다. 신기루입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이 만약 미국이나 전 세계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가격이 상승할 것인가, 이것은 이제 안전자산에 해당하는 거죠. 여기에 많은 사람들은 상당한 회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몇 년 동안 비트코인이 상승했을 때 미국 증시 그리고 미국 달러, 이 위험자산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둘러싸고 수많은 논쟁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위험자산이다, 의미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디지털 자산으로서 명백한 실체가 있는데, 그런데 일종의 이제 투자 자산이라는 겁니다. 유동성을 계속 공급하면 비트코인이 오르게 되고, 만약 비트코인에서 유동성이 빠져나간다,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매도를 한다, 이때는 가치가 하락한다는 거죠. 만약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 아니라 위험, 어떤 이제 증시처럼 그런 위험 투자 자산으로 분류가 됩니다. 어느 쪽이 비트코인의 이제 내재적인 속성에 가깝나? 저는 비트코인은 투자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증시가 오르고 시중에 유동성이 넘쳐날 때 비트코인은 상승하게 되고, 만약에 시중에 유동성이 dry up 될 경우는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하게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는 많은 논쟁은 있는데 이런 것은 오늘 좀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요 며칠 동안 가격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관련된 부분은 좀 더 이렇게 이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이 비트코인은 미증유의 이제 영역입니다. 어떤 검증이 되지 않은 겁니다. 어떤 큰 시장 사이클을 겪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내재적인 속성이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논쟁이 있고, 자, 이것이 만약에 이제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서 비트코인 가격도 하락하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위험 자산으로서의 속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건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인텔, 여기서 이제 미국 경제, 뭐 이것은 메인 스트리트 기준입니다. 미국의 제조업 부문이죠. 이것은 참담한 겁니다. 미국의 제조업의 실질적인 역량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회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미국의 제조업체가 있습니다. 뭐 테슬라도 있고 이렇죠. 그런데 테슬라에 뭐 들어가서 여러분들 핵심 부품들 한번 뜯어보십시오. 일본 뭐 마츠다에서 만들고 다 그럽니다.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물론 좋은 부품들입니다. 이것을 조립해서 만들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미국 내 진짜 이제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는 어떤 제조업 관련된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있는가? 여기서 반도체 설계는 잠깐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걸 어떻게 분류해야 되느냐, 이건 조금 많은 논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도체를 실제로 이제 제조하는 역량, 이것은 당연히 뭐 대한민국의 삼성전자 그리고 대만의 티에스엠씨 이런 업체들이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장비, 자, 미국에서 일부 있지만은 그런데 유럽, 일본 이런 곳에서 많이 옵니다. 이것들이 모여서 이제 반도체 제대로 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미국 내에도 반도체를 제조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인텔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대표적이죠. 그런데 인텔은 이유비 장비를 이용해서 이제 어떤 새로운 제품을 생산하는 것, 여기에 엄청난 투자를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텔 주식은 급락했습니다. 이것이 미국 제조업의 현 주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 일 년 동안 거의 뭐 절반으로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한 오십 불 가까이 됐는데 이십일 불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한 거죠. 전 세계 반도체 주식들은 오르고 있는데 오히려 이 인텔 같은 경우는 하락했습니다. 반도체를 직접 만드는 제조 역량, 이 미국의 역량이 형편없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죠. 물론 반도체를 설계하는 것, 이것은 뭐 미국은 여전히 원탑입니다. 자, 그리고 짐 리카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미국 경제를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시 전통적인 이 방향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겁니다. 미국은 금융화를 했습니다. 아주 소수의 금권 세력들. 자, 이들이 부를 maximize 하기 위해서 미국 제조업을 뜯어서 중국이나 뭐 멕시코 이런 데로 옮겼습니다. 미국은 공동화되죠. 그리고 미국 서민 중산층은 수직으로 추락했습니다. 대신에 자, 이 기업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이제 월가의 뭐 금융, 뭐 금융가들, 뭐 투자자들, 자, 이들은 큰 수익을 누리게 되는 거죠. 뭐 중국이나 이런 나라에서 저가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제품을 생산해서 미국에 들고 와서 팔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합니다. 그런데 중산층은 점점 더 이제 붕괴되는 겁니다. 미국 경제를 살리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높은 보수를 줘야 됩니다. 이런 일자리 숫자가 미국 내에서 이제 이렇게 계속 급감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파트타임은 점점 늘었죠. 결국 제조업을 확대하는 것, 여기에 미국 경제의 미래가 있습니다. 짐 리카드가 바로 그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게 과연 가능한지, 미국 내 이제 제조 역량이 너무나 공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가능한지, 이것이 진짜 가능한지 솔직히 저도 좀 의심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이제 의심의 눈초리를 바라보고 있는 거죠. 참 큰일입니다. 어쨌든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든 뭐 누가 되든 상관없이 미국 제조업 부활, 여기에 미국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미국이 그 방향으로 제대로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다. 여전히 뭐 군산복합체니 금융, 뭐 이 투기질 여기에 이제 놀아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일종의 뭐 소비 섹터라고 할 수 있는 의료 부문, 여기에 이제 지나치게 많은 돈을 쓰고 또 이것이 너무 비대해집니다. 이것은 전체적으로 미국 경제를 갉아먹게 됩니다. 미국 중산층의 어떤 구매력을 갉아먹게 되는 거죠. 이런 복합적인 문제에 이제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블랙락과 우크라이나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블랙락과 뭐 몬산토 이런 애들은 우크라이나에 많은 흑토를 샀습니다. 옥토죠, 옥토. 그런데 우크라이나 정부가 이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이제 죽었는데 얘네들은 이제 이 옥토에 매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몬산토나 이 블랙락은 화를 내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돈을 주고 산 우리 땅에 말이야 너희들 그 시체를 파묻냐, 이거 그러면 안 돼 이러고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에 따졌습니다. 앞으로 우크라이나 군인은 우리가 산 땅에 매장하지 마, 화장을 하든지 알아서 해라, 이렇게 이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정권에 압박을 넣었습니다. 정말 슬픈 이야기입니다. 이 우크라이나 군인들, 우크라이나 군인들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싸운 것이 아닙니다. 미국과 미국의 이제 블랙락, 뭐 몬산토 이런 기업을 위해서 싸웠습니다. 그들의 이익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들의 땅을 지켜주기 위해서 피를 흘리고 싸웠는데, 이제 이들 기업은 자신의 땅에 우크라이나 전사자들이 묻히는 것, 이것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화장을 하든지 뭐 대충 알아서 처리해, 이렇게 젤렌스키 정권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불법 입국자들이 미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정부가 많은 보조를 주고 있다. 이런 뭐 소식은 계속 들려왔습니다. 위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푸드 스탬프랍니다. 그런데 이제 이 푸드 스탬프 잔고에 어느 정도 돈이 있는데 그것을 쓰면은 이렇게 얼마 남았다 뭐 이런 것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십사 불치를 썼는데 사천사백구십팔 달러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미국의 중산층들 계좌에 사천 달러 가진 사람은 몇 퍼센트, 한 사, 오 퍼센트도 되지 않을 겁니다. 뭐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어쨌든 미국 정부가 엄청난 금액을 이쪽에 이제 보조금으로 준다는 겁니다. 총 금액이 뭐 만 삼천 얼마인데 계속 써온 것 같습니다. 충격적입니다. 미국의 어떤 뭐 참전 군인들, 이들은 노숙자가 돼서 길에 떠돌고 있고 이랬는데 미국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쓰지 않고 선거를 위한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들에게 엄청난 돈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 미국의 정부, 미국의 지배 세력들이 미국 국민들을 위해서 행동하지 않고 있다. 정책을 펴지 않고 있다. 이것이 한 단적으로 이제 입증되는 바로 그런 자리죠. 그리고 카말라 해리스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카말라 해리스는 어쨌든 민주당에서 대통령 후보로 공식적으로 이렇게 다 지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 보십시오. 카말라 해리스라는 인물은 이천이십 년에 primary에 출마한 적이 없습니다. 출마했다가 뭐 금방 예비에서 이렇게 떨어졌죠. 한 표도 얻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primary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이 카말라 해리스는 누군가 이제 토론을 해서 자신을 증명하고 자신의 어떤 지적 능력을 증명하고 정책을 검증받고 이런 것이 전혀 없는 여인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로 이렇게 지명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이 민주당 이 지배구조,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거죠. 어떤 특정 인물들, 특정 인물들이 와서 특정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정당의 대통령 후보로 선출을 합니다. 아무것도 입증되지 못했고, 그리고 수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입니다. 딱 이렇게 지목을 한 거죠. 자, 퍼핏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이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대의 정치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는 거죠. puppet을 그냥 대통령으로 앉히고 뒤에서 어떤 세력이 주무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말라 해리스는 뭐 최근에 기자들과 자주 만납니다. 그런데 단 하나의 질문도 받지 않습니다. 오늘도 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대통령 후보로 이렇게 딱 지명이 되고 그 다음부터 뭐 기자들과 만나면은 자기 할 말만 미리 준비된 자기 할 말만 하고 어떠한 질문도 받지 않습니다. 카말라 해리스는 기자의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이란과 이스라엘 뭐 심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미국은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이란을 상대로 전쟁을 해야 된다. 이란을 이번에 끝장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웃기는 놈이죠. 자, 이 미국, 미국이 지금 어떤 사정일까? 우크라이나에서 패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끌면 끌수록 미국의 어떤 재정적인 손실, 그리고 미국의 reputation은 추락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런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과거에 A라는 전쟁에서 실패하면 빠르게 빠져나와서 B라는 전쟁으로 이렇게 옮겨갑니다. 좀 만만한 상대를 고르는 거죠. 분명히 러시아보다 이란이 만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러우전에서 빠져나와서 빠르게 이란으로 옮겨갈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노티스 드레이븐이 썼습니다. 이 전쟁과 전쟁 소문, 전 세계적으로 전쟁과 전쟁 소문이 계속해서 퍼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미국 군대가 세계 어느 곳에서나 그리고 동시에 여러 곳에서 결정적인 무력을 투사할 수 있다. 이런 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도 그런 망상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제가 반복해서 관찰했듯이 쉽게 싸울 수 있는 전쟁은 더 이상 없습니다. 미국은 한 곳에서 단 한 번의 짧은 작전을 수행할 만큼 그 정도 이제 군사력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집중을 해서 싸울 수가 있죠. 단 한 곳에서만. 그런데 이제 독을 골라야 됩니다. 러시아를 상대할 것인가, 중국을 상대할 것인가, 이란을 상대할 것인가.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적을 한 명을 이렇게 상대로 딱 전쟁을 합니다. 그런데 뒤에 또 다른 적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러시아, 중국, 이란, 북한 이들은 함께 뭉쳐 있죠. 적을 한 명을 사면은 두 명은 무료. 뭐 미국에서 buy one get one free 뭐 이런 게 있습니다. buy one get two free가 되겠죠. 두 명의 적이 따라오는 겁니다. 세 명의 적을 상대해야 되는 거죠. 이제 중국, 러시아, 이란, 북한 이들은 all for one, one for all입니다. 제국의 주인들이 궁극적으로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최종 결과는 미국이 건국 이래 가장 파괴적인 군사적인 패배를 겪을 것이고, 만약 전쟁을 한다면 적어도 한 세대 동안 거의 이제 비무장 상태가 될 것이다. 제국의 종말은 항상 복잡하고 예측할 수 없는 사건으로 이렇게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그 궤적은 항상 나쁜 것에서 더 나쁜 것으로 이렇게 치닫게 되는 거죠. 단단히 묶으세요. 미국은 와일드 라이딩을 할 겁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전쟁을 해서 안 됩니다. 만약 이란을 상대로든 북한을 상대로든 전쟁을 하게 되면은 미국의 패권은 수직으로 추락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난 며칠 동안 베네수엘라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어쨌든 국민들이 만약에 선택을 했다면은 이 국가, 이 국가를 상대로 미국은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베네수엘라 자원을 뭐 함께 개발하자. 그런데 미국은 뭐 당근을 제시하고 또 채찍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들, 이런 것은 다 배제하고 그냥 너희 나라는 부정선거니까 쿠데타 해야 돼. 뭐 뒤집어 선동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이 미국이라는 제국, 이게 지금 거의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오만에 취해서 제대로 된 판단력을 갖고 있지 않고 미친 짓들을 곳곳에서 하고 있는 거죠. 여기 가서 폭탄 떨어뜨리고, 그리고 저기 가서 이제 쿠데타 일으키고, 조지아에도 이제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윌 슈라이버가 이제 이런 글을 썼습니다. 미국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쓰레기와 잔해, 문화적인 쓰레기 이것을 뚫고 미국의 어떤 특권이죠. 특권, 프로파간다 이런 데 이제 미국은 가득 취해 있습니다. 이 아피아 가도에서 케사르의 유령을 만나는 것이 아닌가. 이 제국으로 가는 길은 빌어먹을 멍청한 낭비다. 미국은 제국으로서 한번 폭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맛보면 멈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낭비를 하면서 제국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결국 미국의 힘을 약화시키는 거죠. 오늘 이 마르코 루비오, 루비오 상원의원입니다. 이런 글을 썼습니다. 중국, 러시아, 이란이 건방지게 미국의 기존 금융 시스템을 따르지 않는 새로운 대체 금융 시스템을 만들려고 한다. 이것들이 어떻게 감히 미국이 만든 국제 금융 질서 여기에 들어오지 않고 지들끼리 새로운 루트를 만드느냐. 이것을 용납할 수 없다. 만약 우리가 만든 법, 우리가 만든 질서를 우회하려고 한다. 이때 책임을 지게 하는 법안을 만들겠다. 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중국이나 러시아에 제재를 할 것인가. 이런 내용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쓰는 시스템은 저들이 무조건 써야 돼. 그런데 이 스위프트에서 러시아를 퇴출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저들은 새로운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이 미국인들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hubris, 오만에 그냥 완전히 허세에 가득 차 있는 거죠. 여기서 체스 프리먼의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체스 프리먼은 저명한 이제 외교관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지 나폴리타노 판사님 방송에 거의 이제 정기적으로 출연해서 좋은 이야기를 하시죠. 이분은 지금 미국의 현실에 대해서 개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위협하고 협박하고 제재하고 폭탄을 떨어뜨리고, 그런데 이런 짓은 하면서 설득은 하지 않는다. 미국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조건 강압적으로 힘으로 누르는 거죠. 결국 이런 미국의 짓거리 때문에 오십 년 동안 이어져 왔던 팍스 아메리카나 이것도 끝나가고 있고, 그리고 크게 넓게 봤을 때 크로스 아틀란틱 대서양 사이입니다. 즉 북미 미국과 서유럽 국가들이죠. 유럽 국가들, 이들이 오백 년 동안 세계 역사를 주도했습니다. 이 서구의 패권이 끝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너무나 오만해서 글로벌 사우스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폭격하고 협박하고 죽이고, 그리고 국가에 들어가서 뭐 쿠데타를 선동하고 이딴 짓거리를 하다가 결국 이 패권이 함께 동시에 추락한다는 겁니다.
왜 미국은 설득의 기술을 쓰지 않았을까? 협상하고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그리고 듣고 뭐 대응하고 이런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힘에 미쳐 있어서 중독되어 있어서, 자, 힘으로 누르면은 쉽게 뭔가 풀리는 것 같죠. 그런데 힘에는 돈이 필요합니다. 엄청난 낭비를 하게 되는 거죠. 로마 제국과 똑같습니다. 이 차 대전 이후 필요도 하지 않는 수많은 해외 기지, 핵무기, 여기 뭐 십조 달러를 쓴 거죠. 그리고 설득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이 미국의 경제 중산층을 갉아먹고 서유럽의 경제 중산층을 갉아먹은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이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는 무슨 물론 많은 문제가 있는 나라입니다. 가난한 나라죠. 그런데 이 베네수엘라를 보면서 한국인들이 shit talk를 한다는 겁니다. 쓰레기 같은 이야기를 퍼붓는 거죠. 거지 같은 나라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저딴 나라에는 뭐 이 부정선거가 판을 칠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그 사람들만 보면은 이런 영상이 떠오릅니다. 자, 이 중국의 졸부입니다. 중국의 졸부가 기름을 넣는 여성에게 이제 돈을 집어 던집니다. 그리고 이 여성은 이제 서러워서인지 이제 울게 됩니다. 이게 한국인들의 자화상입니다. 이게 한국인들의 자화상이죠. 돈 좀 벌었다고 이제 우쭐대는 겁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나 뭐 남미 뭐 이런 데 좀 가난한 나라들 이들에 대해서 이제 shit talk 하는 거죠. 가난한 나라에게 이제 shit talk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들 나라는 한국인에게 그런 이야기를 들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후원을 해주시면 보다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